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입니다. 오늘은요 생식 주기를 했으니까 생식세포에 대해서도 좀 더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정자와 난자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생식기관에서 만들어낸 게 뭐였죠? 바로 정자, 난자입니다. 맞죠 여러분? 자, 정자는요 뭐예요? 이걸로 할게요. 자, 정자는요 뭐예요? 정소에서 생산된 남자의 생식기관에서 만들어진 생식세포입니다. 주로 머리와 꼬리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이게 머리예요. 그리고 여기가 뭐예요? 꼬리예요. 이렇게 꼬리예요. 자, 이렇게 꼬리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 머리 안에 보면 여기 핵이 들어있거든요. 핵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염색체가 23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염색체가 23개 들어있는 건 아빠로부터 반을 받았다는 얘기가 돼요. 유전 정보를. 그래서 만들어져 있다. 그 다음에 난자도 마찬가지예요. 자, 난자도 어디서 만들어졌어요? 난소에서 생산이 되었죠. 수정 후에 발생 과정에 필요한 양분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아이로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정 후 발생 과정에 필요한 양분을 가지고 있어서 정자보다 사이즈가 훨씬 큽니다. 자, 보시면 정자, 난자. 여기 보시면 이 전부 다 정자들이 옆에 붙어 있잖아요. 그죠? 자, 이 정자 하나 치면 난자는 엄청나게 큰 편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큰데 안에 보시면 바깥에 이렇게 투명대가 딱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뭐가 있느냐? 핵이 있어요. 여기 핵이 있어요. 이 핵에 역시 뭐가 있어요? 염색체가 23개 들어있어요. 그러면 핵과 핵이 나중에 만나서 수정이 되면 사람의 염색체 46개가 완성이 되고 한 사람으로서 모든 정보를 가지고 제대로 쫙 만들어져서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정자, 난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여기 핵이고요. 이 주변에 세포질인데 여러분 계란 노른자 밖에 이렇게 흰자 있잖아요. 그 양분을 이렇게 주려고 만든 거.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보시면요. 수정 과정을 계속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바로 보면, 자, 아까 정자가 엄청 많이 도달했잖아요. 정자들이 난자에 막 도달을 합니다. 그런데 정자가 난자의 막을 뚫고 난자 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오로지 몇 개? 한 개의 정자만. 한 개만 딱 들어가요. 한 개가 딱 들어가는 순간 그 주변에 이렇게 막이 탁 쳐지면서 다른 정자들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정자는요, 머리만 들어가게 돼요. 꼬리는 떨어져 나가고. 그래서 난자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정자의 핵하고 난자의 핵이 뭐 하게 됩니까? 결합하게 돼요. 결합하게 되면 비로소 수정란이 되는 거죠. 수정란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수정란이 형성이 된다. 정자 핵과 난자 핵이 합쳐져서 수정란이 형성이 된다. 자, 여러분들은 중학교 과정에서 이렇게 간단하게만 기억해 주시고 좀 더 자세한 건 고등학교 가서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요? 정자, 난자, 생식 세포에 대해서 한번 훑어봤고요. 그 아이들이 수정이 되어서 수정란이 되는 거 간단하게 읊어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고요. 기억만 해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